인천의 한 헬스장 출입문에 아줌마 출입 금지, 우아한 여성만 출입 가능 등의 문구가 붙은 안내문이 게시되면서 논란이 불거졌어요. 해당 헬스장 사장은 이에 대해 회원 일부가 운동기구에 앉아 간식 먹기, 수다 떨기, 비품, 무단 사용 또는 분실 등이 반복돼 통제가 필요했다고 해명한 것으로 보도됐습니다. 언론 보도에서는 노줌마 아줌마 금지존이라는 표현까지 나올 정도로 강한 반응이 나왔어요. 이런 배경 때문에 누리꾼 사이에 찬반 여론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고 차별, 논란이 중심에 놓여있는 상태예요. 사장의 주장 and 속사정 가능성. 사장의 주장을 종합해보면 겉으로 드러난 이유는 아래와 같아요. 회원 행위 통제. 일부 회원이 운동 공간을 제대로 사용하지 않고 수다 공간으로 전락시켰다는 주장. 언론 보도에서 먹고 떠들고 등의 사례로 언급됨. 비품 도난 또는 무단 이동 비품이 사라지거나 사용 후 제자리에 안 놓는 경우가 반복됐다는 주장. 이미지 통제. 고급 이미지 유지. 헬스장 브랜드 이미지나 분위기를 통제하고 싶었을 수 있음. 우아한 여성만 입장 가능이라는 표현에서 드러남. 이런 주장들은 사업 운영 측면에서 보면 관리 비용 증가, 통제 강화, 고객층 세분화라는 흐름과 연결될 여지가 있습니다. 즉, 불특정 다수의 이용 스타일을 제한해서 내부 질서를 유지하고 고급화 전략을 취하려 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죠. 다만 이런 통제 전략이 성별 연령 중심의 차별로 비칠 수 있어 윤리적 법률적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는 반론이 강하게 제기되고 있는 게 현재의 쟁점입니다. 누리꾼 반응 and 쟁점 포인트. 누리꾼들의 반응은 대체로 다음 쟁점들 중심으로 갈라져 있어요. 차별성. 아줌마만 배제라는 문구는 명백한 연령 성별 기반 차별이라는 비판. 헬스장은 공공접근 공간에 가까운데 특정 그룹을 제지하는 것은 부당하다는 지적. 사장의 통제 요구와 책임. 회원 관리 문제를 이유로 내세웠지만 이를 해결할 다른 방식 준수 안내, 경고 체계, 회원 규칙 강화 등이 가능하지 않았겠냐는 반론. 특정 회원 행동을 문제 삼는다면 그 행동을 개별적으로 대응하는 게 옳다는 주장. 브랜드 이미지와 마케팅 전략. 일부는 고급 이미지 유지를 위한 전략이라 해석하며 소비자층 선별 전략이라는 시각. 하지만 이러한 전략이 공공성이나 기본 권리를 침해할 수 있다는 비판. 젊은 미모 중심의 기준을 강요하는 문화적 메시지라는 지적. 출입 금지라는 표현이 주는 모욕감, 차별감이 문제라는 감정적 반응.